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캐릭터는 언제 봐도 어디서 봐도 다시 봐도 못생긴 우리들의 일그러진 거인, 바로 전승 자이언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끼우.
자이언트의 전승은 몸 안에 잠재되어 있던 야성의 힘으로 야수화 상태가 되어 최전선에서 적들을 도륙하는 이른바 야만전사 컨셉의 변신 직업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육십 레벨 때 습득하게 되는 강, 멈출 수 없는 야수의 효과로 발동이 가능하며 해당 스킬을 습득한 이후엔 해당 스킬을 포함하여 포식자의 사냥, 광분의 파괴자, 야수의 외침, 진노, 격노를 통해 이십 초간 야수화 변신이 가능합니다. 헌데 이 중에서 야수화 모드로 돌입하기 위한 트리거로 곧잘 사용되는 포식자의 사냥 스킬의 쿨 타임이 고작 십삼 초뿐이 되지 않아서 사실상 언제든 야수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볼 수 있죠. 또한 해당 특성을 통해 폭주하는 야성 상태로 돌입하게 되면 십 초간 치명타 확률 삼십 퍼센트 증가와 이 초마다 최대 생명력을 이 퍼센트씩 회복할 수 있는데요. 이것 말고도 전승 시 습득하게 되는 강, 엄습하는 공포의 효과로 취약증을 삼 퍼센트 더 가져갈 수 있고, 마찬가지로 고유 패시브인 거인의 요새, 강, 거인의 요새 효과로 무려 육백의 추가 체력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때문에 남들보다 우월한 체력 status와 이 초마다 발동되는 체력 회복의 효과로 뛰어난 생존성을 지녔다 볼 수 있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아직 멀었어요. 사용 시 주변 일대의 적들에게 큰 데미지를 입힘과 동시에 일 초마다 자신의 생명력을 삼백오십씩 회복시키는 강, 공포의 군림자를 시작으로 비슷한 효과를 지닌 야수의 외침, 야수의 진노, 야수의 격노를 통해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언제든 자신의 생존성을 보장받을 수 있죠. 때문에 버티기 하나엔 확실히 일가견이 있는 친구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전승자이는 기동성 역시 매우 훌륭한 편인데요. 기본 이동기인 용암뚫기, 강 용암뚫기 두 스킬이 먼 거리로 이동이 가능하고 여기에 야수화 상태로 진입하기 위한 트리거로 자주 사용되는 포식자의 사냥 스킬 또한 용암뚫기와 연계해주면 이렇게 한 번에 먼 거리로 이동이 가능하단 특이점을 지니고 있으며, 야수화 상태일 때 이처럼 약자 사냥 스킬을 사용해주면 지구력 코스트를 소모하지 않고도 준수한 기동성을 발휘할 수 있어 결과적으로 전체적인 기동성이 매우 뛰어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중간마다 강, 바위 밀치기까지 함께 섞어 사용해주면 보다 여유로운 느낌의 운영이 가능한데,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콤보 command와 함께 이동기 command 역시 고정 댓글로 남겨둘 예정이니 궁금하신 분들께선 이따가 한 번씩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진 딜 성능 또한 상당히 뛰어난 편인데 극딜기인 강, 몰아치는 벼락 스킬이 바로 그 이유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십사 초 쿨에 무려 약 칠만 오천 퍼센트라는 어마무시한 딜개수를 지니고 있는 데다 사용 중 충돌 무시 효과까지 지니고 있어 약간의 수고만으로 이 괴물 같은 딜개수를 모두 백 어택으로 꽂아넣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때문에 짜이맨의 딜 성능은 거의 대부분 이러한 몰아치는 벼락 스킬에 몰빵되어 있다 봐도 무방한데요. 하지만 그러한 이유로 인해 가진 딜을 발휘하기가 어렵지 않아서인지 근래에 들어 평가가 매우 좋아진 직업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어서 전승 자이언트의 특화 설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식자의 사냥 그리고 광분의 파괴자 스킬엔 몬공과 공속 증가 버프를 설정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포식자의 사냥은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야수와 트리거로 곧잘 사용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선타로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또 광분의 파괴자 스킬의 경우엔 극딜기인 몰아치는 벼락이 빠졌을 때 무난하게 넣을 수 있는 평타기 개념이라 이렇게 함께 설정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맹렬한 공격, 날짐승 바람가르기 스킬엔 방어력, 회피력 감소 디버프를 넣어주었는데요. 맹렬한 공격 스킬의 경우엔 자체적으로 방어력 감소 효과를 보유하고 있진 않지만 사십이 레벨 때 개방하게 되는 발톱의 흔적에 방어력 감소 효과가 붙어있어 이렇게 설정해준 것이죠. 이어서 약자 사냥 스킬엔 백 어택, 치명타 피해 증가를 넣어주었는데 야수화 상태일 때의 약자 사냥 스킬은 충돌 무시 효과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사용 시 백 포지션을 잡기에 용이합니다. 마지막으로 극딜기인 몰아치는 벼락엔 치명타 확률 증가와 적중 증가 버프를 설정해 주었는데 몰아치는 벼락 스킬엔 치명타 보정치가 없기 때문에 이처럼 삼 단 특화에 치확 버프를 넣어 최대한 확률을 끌어올려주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되는데요. 이렇게 설정해 줄 경우 잠재력 오 단계 치명 십팔 퍼센트, 강, 엄습하는 공포의 효과 삼 퍼센트, 폭주하는 야성의 효과 삼십 퍼센트까지 더해 총 팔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약 칠만 오천 퍼센트의 괴랄한 딜을 치명타로 꽂아 넣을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함께 설정해준 적중 증가의 경우 내가 당장에 방이 좀 부족하다 싶은 분들이라면 모든 방어력 증가를 가져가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전승 자이언트의 콤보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콤보의 시작은 포식자의 사냥 그리고 흐름기인 낙하하는 바위로 사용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 스킬의 사용으로 손쉽게 백 어택 포지션을 잡을 수 있고 무엇보다 전승 짜이맨의 핵심인 야수화 모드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포식자 사냥 스킬의 발동으로 특화로 설정해 주었던 몬공, 공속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고 또 폭주하는 야성의 효과로 치확증 버프도 챙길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맹렬한 공격 스킬의 사용으로 자체 방어력 감소 그리고 특화의 반각, 획각 디버프를 넣어준 뒤 다음으로 약자 사냥 스킬의 사용으로 다시 한번 백 어택 포지션을 잡아주세요. 이때 전승 스킬의 효과로 자체 방어력 증가 버프를 받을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특화로 설정해 주었던 특수 피해 데미지 증가 버프도 함께 챙길 수 있겠습니다. 약자 사냥을 통해 안정적으로 백 어택 포지션을 잡으셨다면 이어서 짜이맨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몰아치는 벼락을 프리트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몰아치는 벼락 자체가 지닌 충돌 무시 효과로 보다 유동적이게 몹들의 백 포지션을 잡을 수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특화로 설정해 주었던 치명타 확률 증가 그리고 적중 증가 효과도 함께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략 이쯤에서 몹들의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면 일 차 라밤기인 야수의 벼락으로 콤보를 마무리해 주셔도 좋습니다. 다시 콤보를 이어나가자면 몰아치는 벼락을 프리트까지 넣어주셨다면 이어서 날짐승 바람가르기를 사용해주면 되는데 이때 날짐승 바람가르기의 사용으로 자체 방어력 감소 그리고 특화의 반각, 획각 디버프를 다시 넣어줄 수 있죠.
이어서 광분의 파괴자 스킬을 사용해 주시는데 이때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이 보시는 것처럼 광파 스킬의 첫 타가 발동되기 전 이렇게 마우스 우클릭을 함께 입력해줘야지만 내려찍기 모션만 발동이 가능한데요. 이러한 command의 연속으로 속칭 무한 광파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해서 다시 콤보로 돌아와 앞에서 소개한 방식으로 무한 광파를 삼 타까지 찍어주는데 이때 특화로 설정해 주었던 몬공과 공속 버프를 재수급할 수 있고 광파를 삼 타까지 찍어주셨다면 이어서 고대의 파동, 황폐화 스킬의 사용으로 콤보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헌데 만약 이러고도 몹들이 죽지 않았다면 다시 콤보의 앞부분서부터 재시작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콤보의 뒷부분이었던 고대의 파동, 황폐화 스킬의 쿨 타임이 아직 돌아오지 않은 상태이니 날짐승 바람가르기 이후 사용하게 되는 무한광파를 아까와 같은 삼 타가 아닌 육 타 지속 발동해줌으로써 이대로 무한 콤보로 이어나가도 좋고 아님 일 차 라밤기인 야수의 벼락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소개한 콤보의 command 및 추가적인 정보는 모두 영상의 고정 댓글로 남겨둘 예정이니 필요하신 분들께선 한 번씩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외모 빼고 다 가진 남자 전승 자이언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뛰어난 딜 성능과 짱짱한 util 기능을 바탕으로 저점이 상당히 높은 매력적인 직업, 어? 여기다 그 조작 난이도 또한 낮은 편이라 정말 못생김만 감당할 수 있다면 누구나 만족스럽게 플레이할 수 있는 직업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아쉬운 점이 없는 것은 또 아니었는데요. 그러한 이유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이 직업의 아이덴티티를 할 수 있는 몰아치는 벼락에 대한 너무나도 높은 의존성 때문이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확실히 몰아치는 벼락 자체의 뛰어난 성능으로 지금도 value가 높은 직업이라 평가되고 있긴 하지만 그러한 몰벼가 빠지고 나면 찾아오는 긴 현자 타임이 이 직업의 매력을 그만큼 떨어뜨리고 있다 느껴졌기 때문이죠. 아니 진짜 몰벼 하나만 바라보고 사는 미친놈도 아니고 이건 뭔... <clears throat> 특히나 상남자 직업답게 스킬 이펙트도 멋지고 깐진하게 잘 빠지기도 했으니까 공군, 황폐화, 파동쿨 좀 줄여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소개드린 전승 자이언트의 실전 운용편을 끝으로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 토친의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저는 다음에 또다시 재미난 꿀잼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아도스!